2015년 개정 교과서 YBM박준언 교수님의 교재 교과서 중1 영어 2과 본문입니다. Welcome to my school. 본문 내용을 한번 그 제목 확인하시고 이 강의 들으시고요. 또 뭐 교재가 없다 하더라도 여기에 내용이 다 잘 올려져 있으니까 노트에 이 본문 내용을 쓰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Our wonderful teachers. 우리의 wonderful 하면은 이제 훌륭하신, 뭐 대단한, 멋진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멋진 선생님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우리 훌륭하신 선생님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 at our school, 우리 학교에서는 we have, 우리 가지고 있습니다. Many teachers, 많은 선생님들을. 그런데 이거를 영어대로 직역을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요. 우리 학교에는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계셔. 이제 그런 얘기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두 번째, let's meet some of them. Them은 여기서 이 선생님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몇몇 선생님들을 만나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자, 빨리 발음하면 some of them 이렇게 됩니다. Them 하는데 of의 f하고 th의 d 발음인데 이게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죠. Let's meet some of them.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Hi, I'm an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영어 선생님 먼저 나오신 거죠. In the English zone. English zone 하면 이제 영어만 쓰는 지역, 영어만 쓰는 영역 또는 영어만 쓰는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학교마다 이것이 이제 지정돼 있는 곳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겠죠. 자, 영어만 English zone에서는 students, 학생들은 listen to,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귀 기울여서 듣는다는 얘기예요. And speak English. 그러니까 영어를 듣고 영어로 말을 한다. 그런 얘기죠. My class, 내 수업이 is fun, 재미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수업이 재미있어요. We do a lot of group work. We do 하면 우리는 합니다. A lot of 하면 많은이라는 얘기예요. Many 또는 much. Group work 하면 그룹 활동, 모둠 활동 그러죠. 자, 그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모여서 모둠 활동으로 많은 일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도 되겠죠. 자, 다시 읽어볼게요. We do a lot of group work. 자, 일곱 번째. We sometimes sing. 자, sometimes는 빈도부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때때로, 가끔이라는 건데요. We sing, 그죠? 우리는 노래한다. We sometimes sing. 우리는 가끔 노래를 부릅니다. English songs, 영어 노래들을 together, 함께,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는 다 직역을 해놔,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이 영어 문장 순서대로 번역을 했다. 그런 얘기예요. 가급적이면은 영어 문장 순서대로 여러분도 이해를 하시는 게 빨리 영어를 습득하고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잘 따라 하세요. 그 다음 여덟 번째, welcome. 자, 환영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To the computer room. 자, 컴퓨터 룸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라는 이야기죠. 자, we do, 우리는 합니다. Many interesting things. 많은 interesting, 흥미로운 things 하면은 여러 가지 일들을, 그죠? Things 하면, thing 하면 어떤 것 이런 겁니다. 것, 물건 이런 것들 또는 어떤 일. 그래서 many interesting, many interesting things 하면 많은 흥미로운 일들을 here, 여기서 we do, 많이 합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10번 We make, 우리는 만든다는 거죠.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 만들고 and websites, 저 웹사이트를 만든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블로그, 카페, 또 기타 여러분들이 뭐 보시는 또 가서 사용하는 뭐 옥션, 지마켓 등등등등 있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웹사이트들입니다. 자, 그걸 만든다는 거죠. 자, isn't it wonderful? 자, isn't it, 그것은 that is not 이렇게 보면 돼요. That is not. 근데 이거를 부정의 의문문 형태로 했으니까 뭐뭐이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죠. 그래서 isn't that wonderful 하면 아, 멋진 일이지 않나요? 참 재밌겠죠? 그런 뜻이 담겨 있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자, Hi, I'm a counselor. 상담교사를 counselor라고 합니다. 상담사 또는 상담교사. 그러니까 학교에 계신 분들은 이제 상담교사라고 하죠. Do you have any problem? Do you have 하면은 가지고 있습니까? Any problem? Any는 이제 보통 어떤 문제, 어떠한 문제를 할 때 이제 any는 이제 의문문에 이렇게 붙어요. 또 부정문에 붙든지. 그래서 do you have any problem 하면 문제 있나요? At school, 학교에서 이런 얘기입니다. Then 그렇다면 the counseling room, 상담실을 counseling room이라고 합니다. The counseling room is the right place. 바로 그 장소, right place. 여기서 right는 오른쪽이 아니고요. 또는 옳다 이런 게 아니고 바로 그러한 장소입니다. For you, 여러분들을 위한. 그래서 then, 그렇다면 the counseling room, 상담실이 is the right place for you. 여러분을 위한 바로 그 공간, 바로 그 장소라는 것이죠.
Here, 여기서, 즉 상담실에서 you talk, 여러분은 이야기하고 to me, 저에게, you talk to me, 여러분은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About things, 일들에 대해서. 근데 things, 어떤 일들이냐? Such as 하면 뭐뭐와 같은 이죠. Friendships, 그러니까 우정 또는 친구 관계를 이제 friendship이라고 하죠. 또는 or 또는 studies. Study는 공부하다 또는 공부라고 하는데 복수 형태로 쓴 거죠. 그래서 study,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studies. 그래서 friendships or studies, 그러니까 친구 관계와 이제 공부에 대해서 대한 그 것들에 대해서 저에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I listen, 나는 듣고 and give advice. Give advice 하면 조언을 주다라는 얘기예요. Advice 하면 조언이라는 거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7번 Hi, I work at the school library. 자, I work 하면 나는 일을 합니다. At the school library 하면은 학교 도서관에서, library 하면 이제 도서관이죠. 그래서 our library has 하면은 우리 도서관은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하면 우리 도서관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라는 거죠. Many interesting books, 많은 흥미로운 책들과 and magazines, magazine 하면 이제 잡지라는 거예요. 월간지 같은 거, 뭐 월간 과학, 뭐 월간 모형, 월간 항공 그런 잡지들 있죠. 자, 그런 잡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19번 Here are some library rules. 자, 여기에 here are, here is 하면은 이제 여기에 뭐뭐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Some library rules 하면 some 몇 가지 library 도서관의 rules 규칙들이 있습니다. 자, rule 할 때도 rule 하면 규칙이라는 말이 되고 또 rule 동사로 쓰이면 뭐뭐를 통치하다 그런 말도 돼요. 여기서는 이제 rule 규칙이라는 거에다가 s 붙여가지고 복수 형태로 쓴 거죠. rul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0번. 자, 이 이제 도서관 규칙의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20번은 a good student, 좋은 학생은, 여기서 이제 착한 학생은 이라고 해도 되겠죠. Return, 돌려줍니다. 반환합니다. Books, 책을 on time, 제때에 반환합니다. 기간 내에 반환합니다. 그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a good student, 좋은 학생은 또는 착한 학생은 does not make. 자, make noise 하면은 소음을 시끄럽게 하다, 소음을 만들다, 잡음을 만들다 그런 얘기예요. noise가 잡음이라는 거거든요. 시끄럽게 하는 거, noise. 그래서 does not make noise, 이거 한 덩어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Does not make noise 하면은 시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정숙합니다. 그런 얘기죠.
전체 내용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해가 되고 나면은 여러분이 자주 읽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면 또 천천히 한번 써보시면은 충분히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천천히 읽을 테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Our wonderful teachers. At our school, we have many teachers. Let's meet some of them. Hi, I'm an English teacher. In the English zone, students listen to and speak English. My class is fun. We do a lot of group work. We sometimes sing English songs together. Welcome to the computer room. We do many interesting things here. We make computer games and websites. Is that wonderful? Hi, I'm a counselor. Do you have any problem at school? Then the counseling room is the right place for you. Here, you talk to me about things such as friendships or studies. I listen and give advice. Hi, I work at the school library. Our library has many interesting books and magazines. Here are some library rules. A good student returns books on time. A good student does not make noise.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